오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 여기가 새로 나온 맵이요? o r i z o n Horizon, Horizon, h o r 이 z o 라 h o r i z o 면 h o r 냐고그러 h o 스 i z o n h o r i 누르면은 갔다가 중력이 약해가지고. 그냥 날아가 버리는 거 아니야 우주 미아 되는 거 아니야 중력 너무 약하잖아 달열배열배약하던가 지구보다 <laughs> 튕겨 나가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달 기지라서 밖에 아니라서 괜찮다 오늘 수비예요 제게 모이십시오 자 오늘 나온 호라이즌 달 기지고요 상향된 리퍼에 들어가겠습니다 리퍼가 이제 때리면 피흡이 된대요 20%데미지20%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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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원래 아, 에임 됐어. 에임 맺혔었거든요 이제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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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맺히면 될것 같애 궁이면 풀피 되겠구만 맞으면서 때려도 되고 초. <laughs> 도펼맨 어디야? 여기 무슨 화물 같은 게 있나 본데 사람들 여기 있으니까 나도 여기 있어야지 사람들 따라다녀 로드호그 너프됐어요? 원킬 안나? 어디서 오니 A 거점 영축이네 여기 되게 높은데요? 늘찍늘찍한데? 여기 숨어있다가 지나가는 애들 잡으면 되겠다 위도우메이커 음 안좋고요 트레이스가 잡혔어? 정크랫 잡은줄 알았네 뭐야 아 위도우메이커야? 저희가 시작인가 본데? 원숭이 노린건데 와 복수와이라. 그냥 이기겠는데? 20, 20 외쳐달라고? 외출라는데 너무 넓어 여기 리퍼 별론거 같아요 이매은 <laughs> 엄청나게 널찍널찍 하네 게다가 A거점에 A거점 뚫리면 또 B거점도 있겠는데요? 왜 이렇게 멈? B거점 때문에 뭔가보다 쟤네 뚫을 생각이 없는듯? 여기 여기로 오면 되는데. 그냥 여기 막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 딱 막으면 되네거아 위에 올라와야 되네. 20 20 20. 피 20. <laughs> 거미 죽은 거 같은데? 맞네. 거미 죽었네. 피20 남았는데. 독거이한테 죽음. <laughs> 20 20 20 끝나고 볼까? 피가 20밖에 없어. 범위가 <laughs> 데미지 얼마죠? 경쟁전에서는 hk 힘들다고. 그렇긴할거 같아. 너무 죽으면 너무 멀리 와야 되고 저기 안에 있으니까 저 멀리서 던져 넣으면 되니까 기술 같은 거를 근데 쟤네는 위도우랑 막 이런 거 스트레이에서 당지니까 못 듣는 거고 이식, 수가 없죠? 이0이0이0이0이0이0이0 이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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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20 2이2이2 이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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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중력 공간 가달라고? 저중력 공간도 있어? 쳐들어 알아, 얘들아 어 뭐야 20 20 멀리 20 지금 안에서 들어왔거든 20 20 20 20 20 20

하나, 하나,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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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 e 이 많이 늘어나긴 했어 분. 뭐야, 이거? 메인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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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얼음귀신 되기 싫어? 메인님 뭐하시죠? 이십 아이고 뭐하시는거죠 y e a s 레크리 s y 이 a 20 easy, easy, e a 의 y 의 a s y e 를 피로 구슬은 이제 안 나와. 구슬은 죽었어. 이0이0이0이0 하나 떠나간다. 이0이0이0경쟁 20, 봐야겠는데0 20, 이0이이이0이0이 20, 이0이 20, 아마 이제 몰아 올 거야, 힘쓰면서. 마지막에 정말 잘 하거든요, 애들. 26, 26, 27, 27. 뭐안 쓰나요? 살려줘. 안 한, 지. 뭐야, 끝났어? 인스턴 로드오 같은 애들은 피업하기 되게 좋겠는데? 나다 나 지나갔다. 나 지나갔어. 신맵은 어땠냐고요? 음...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탐방을 갈까요, 차라리 유즈맵으로 곳곳을 한번 탐방을 하는 게 일단 처음 해본 느낌은 굉장히 비싸 보였다. 유즈맵으로 탐방을 한번 가보자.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아, 맵 탐방 그걸로 해야 되는데. 그걸 좀 줄여주는 거. 자, 여기가 시작하는 지점이고요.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힐팩 있고 아름다운 지구를 구경할 수 있고요. 이 오른쪽에 약간 널찍 널찍한데요. 그 다음에 이쪽에 싸우는 공간 마련돼 있어요. 음? 이런 건 이런 걸 이렇게 하면 좀 물론데 널찍한 공간. 화려한 내부 스페이스, 지구도 창문에서 볼수 있는 아름다운 전경, 게다가 꽃까지 정말 지구인들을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게 여기 갖춰져 있습니다. 힐팩도 잊지 마세요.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른쪽으로. 또적지역로 <laughs> 한번 가볼게. 집들이냐고? 뭐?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는도 숨을 수 있을겠네. 아저 보인다. 되게 멀다아그 A 거점 어디지? 와 여기 옥상도 있고 여기 A 거점 아닌데 그쵸? 여기까지 와가지고 여기까지 가는 건가 설마? 어? 와 이거 엄청 넓은데? 감자 심으라고? 여기가 적들 시작하는 데 같은 아 여기가 이거점이야 엄청 멀어 여기 이거점 맞죠? 아까 전에 내가 여기 공격했던 거 같은데? 어? 아니네 끝이네 여기서 저기 시작하네요 예 적들은 여기서 시작하구요 음야 이렇게 가가지고 가면 야 근데 a 것좀 b 것좀 보여줄 수 없나 보수 좀 추가해야 되나 친구 지금 친구 추가인가요 누구 하면 들어와 주세요 1대1 시작하게 여기 뭐야 로봇청소기네 어 뭐야 로봇청소기도 있네요 아까 거기가 a 맞다고요 그럼 b는 어디야 기는 어디 있어? 아까 그렇게 먼데가 A라고? 말도 안 돼. 문 닫힌대로 가면은 저중력이고 여기가 A. 아까 우리 뒤에 자, 공간 있었는데 그 공간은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이쪽인가 보다. 그러면 뭐, 적들은 있니? 여기서 시작하네. 그렇죠. 이게 막 되게 넓다. 근데 A가 약간 왼쪽에 있잖아. 문 밖으로 나가라고 열리는 곳이 있다고? 아, 그래? 여기가 수비야? 음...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구만 일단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나가 근데? 여기가 비야? 아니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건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야지 뭐 내가 설명한다고 여러분들이 뭐 길을 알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생겼다 달기지 나가서 뭐 저중력 있다니까 그거나 보죠? 매번 여러분들이 직접 보셔야죠. <laughs> 여기 있다. 저기로 나가는 거임. 음. 동그란 문 있어요? 오케이, 동그란 문 찾아볼게요. 동그란 문이 어디 있어? 근데 왜 그러냐고? 왜 화내냐고? 아화안 냈어. 아, 저기 있다. 여기 근처 나가는 길인 것 같은데. 닫힌 문이 있다고. 닫힌 문은 열람하는데, A 거점에서 이층 올라가면 음. 아 음... A 거점이면 저기잖아. 여기로 가야 되는데? A쪽에 나가는 길이 있어? 나가면 어떻게 되는데? 여기가 A 거점이죠? 여기서 2층으로 가면 나가는 길이 있답니다. 그렇답니다. 2층으로? 아, 여긴가 본데? 와, 뭐야? 이거는 경쟁전에서안 뜨고 그냥 이벤트 저중력 거기만 뜨는 건가? 오, 뭐야. 오 뜬다, 또. 어. 어, 이거 윈스턴 진짜 날아가는 거야? 아니야, 이거? <laughs> 어 하늘에서 춤추면 어떻게 되는 거지 소리도 안나 소리도 와어 뭐야 낙사를 한단 말이야 다리인데 어떻게 된 거야 뭐죠 예예 어제 된 거야 <laughs> 낙사잖아 달이 아니었어 이거 이거 그거네 사기네 사기 어 루이 암스트롱 씨그 달에 안 갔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 어그 미국이 소련한테 지기 싫어서 꾸며낸 그런 얘기가 있는데 달에 간 적이 없다 인류는 어 여기 달 아니야 달기지 아니야 이거 이거 달기지 아니고 나 NASA 거기 견학하는데 거기 엎힌거 같은데 어 가자 가자 여기가 저중력이구나 어 여기 100도 있는데요? 대막 싸우는 덴가 본데 루이 암스트롱 안간게 맞다고? <laughs> 아 그러네? 아 시끄러. 녀석들 공부 열심히 했구만. 음, 다 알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것도 모르겠습니까? 닐 암스트롱 아니야, 그렇죠? 음, 루이 암스트롱은 거기 노래 되게 잘 부르시는 분이고요. 개그 친구요, 개그 예능 엔터테인먼트도 모르나? 엉근진 하시네. 저기도 직접 싸울 수 있는 거 봐. <laughs> 비적은 어디야? 일단 한번 가보죠. 저중력으로. 음. 뭐 그런 것도 모르라고 내가. 체트창 음? 봤냐고? 아, 맞지. 뭔 소리야. 아, 뭐 모른다 척. 모른다 칩시다. 저중력이나 갑시다. 저중력.